안녕하세요. 천마산 농장입니다. 어, 요즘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낚시를 못 나가고 있는데 올겨울이 가장 추운 것 같아요. 빨리 날 풀리기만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냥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저처럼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일단 뭐 조금이나마 도움 될까 싶어 영상을 한번 찍어 봅니다. 일단 제 고무보트를 소개하겠습니다. 제 고무보트는 삼일공 고무보트고요. 삼 미터 십이죠. 그리고 엔진은 사 점 구에서 이게 십오 마력으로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일단 저는 이 조합이 뭐 다른 건 타보진 않았지만 일단은 뭐 저한테는 좋은 것 같아요. 아직 불편함을 못 느끼고 있습니다. 일단 낚시하는데, 그리고 일단은 제가 이제 낚시 가는 이 모습으로 한번 이렇게 실어 봤는데요. 일단은 제가 이제 낚싯대 두 대 일단 싣고요. 저기 뜰채, 뜰채가 좀 크죠. 일단 나중에 뭐 어떻게 민어라도 잡을 줄 몰라 가지고 일단은 뭐 큰 걸로 일단은 준비해 놨습니다. 그리고 그럼 앞에서부터 좀 볼까요? 여기는 좀 배터리 그냥 임시로 일단은 제가 여기다 설치해 봤어요. 저기 저 같은 경우는 저기 어탐기가 있죠. 어탐기가 있으니까 어, 여기 배터리 그냥 여기다 이렇게 꽂을 수 있게끔 제가 이거 그냥 인터넷에서 팔더라고요. 이거 소켓이랑 음, 숫놈 해가지고 쉽게 꽂았다 뺐다 할 수 있게끔 한번 설치해 봤습니다. 그리고 요 앞에 보시면 어, 제가 이제 요거 조금 뭐 브라켓 고정하려고 제가 좀 용접해서 했는데요. 휴대폰 영상 찍기 위해서 조금 이거 한번 이게 한번 제가 만들어 봤어요. 그럼 네, 이렇게 해서 휴대폰 여기다 고정해서 영상을 찍고 있고요. 일단 나중에는 이 봉을 좀 길게 해서 어, 서치, 서치도 다룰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에는 여기 의자가 있고요. 물론 기존의 고무보트에도 이제는 의자가 이렇게 있죠. 이게 의자 겸 수납 공간인데요. 일단은 저는 이거 사용 안 하고 이게 좀 등받이 의자, 이게 조금 등받이가 있고 없는 거하고 차이가 큰 것 같아요. 일단 등받이 있는 게 훨씬 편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인터넷에서 구, 구매해서 일단 설치했고요. 여기 밑에는 어, 저기 이 농산물 박스를 이용해서 연료통, 연료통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다음에는 제가 이거 바구니, 바구니도 농산물 박스를 이용해서 그냥 이것도 임시로 해놓은 거라 제가 탈부착 할 수 있도록 이게 탄성 로프를 이용해서 한번 설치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아이스박스, 제가 갖고 있는 아이스박스 크기하고 딱 맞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이스박스 여기다가 갖고 다니고 있습니다. 일단 스테인레스를 살려고 했는데 이게 뭐 금액도 비싸지만은 일단 설치하려면 다른 분 설치한 거 보니까 일단 노를 여기 노를 제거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노를 제거하고 여기에 어, 고정 브라켓을 설치해 가지고 여기 설치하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노도 필요하기 때문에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몰라서 그냥 임시로 설치해서 사용을 해보고 있습니다. 일단 뭐 쓰는 데는 지장이 없어요. 그리고 어, 라카를 이제는 좀 노란색이라 이제는 라카를 이용해서 검정색을 칠했는데 이게 일단은 쉽게 떨어지네요. 라카가 이게 접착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한번 다른 방법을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어, 바구니에는 제가 이 고무보트에 어창이 없잖아요. 그래서 어창을, 어창으로 좀 이용하기 위해서 제가 한번 한 어창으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일단은 제가 여기 밑에는 장판을 깔아서 일단은 실리콘을 이용해서 일단은 접착을 해 봤습니다. 물은 안 새요. 물을 한번 가득 받아 봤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어떤 구조냐면은 제가 이제 빌지 펌프라고 했잖아요. 물 퍼, 퍼내는 거. 그래가지고 이게 빌지 펌프 여기다가 이쪽으로 연결을 해서 어, 일단 물을 여기서 공급을 합니다. 그럼 물을 공급하면 이제 물이 이제 차면 이쪽, 이쪽 배관으로 빠져나가게끔.
이렇게 이제 물이 계속 이제는 순환이 되겠죠. 그래서 한번 어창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 일단 이게 제가 이게 뭐 다시 이게는 그냥 이거 설치 안 하려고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뒤쪽으로 엔진도 굉장히 무겁고 이게 또 물을 채우니까 이 뒤가 또 굉장히 무거워져요. 그래가지고 저도 뒤에 앉고, 이게 뒤쪽에 너무 무게가 많이 차지하는 것 같아서 일단은 다른 방법을 쓰려고 일단은 이게 만들어서 한번 사용 한번 해봤는데 무게가 너무 이쪽으로 집중이 되어서 여기다는 그냥 바구니나 놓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좀 앞쪽으로, 저기 좀 앞쪽으로 해서 어창을 한번 나중에 만드는 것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은 레일봉, 일단은 레일봉 이거 제가 설치를 했는데, 레일봉은 어 이게 지금 뭐 부속은 고정 브라켓은 인터넷에 다 팔죠. 그리고 이 봉은 또 따로 옥션에서 또 구매를 해야 됩니다. 알루미늄 봉. 근데 이게 그렇게 제가 지금 사용을 뭐 크게 하는 게 없어요. 지금 여기 낚싯대 거치대 하나 있죠. 이게 뭐 전 사용 지금 거의 안 합니다. 이거 일단은 필요할까가, 필요할까봐 제가 설치를 했는데, 그냥 설, 잘 쓰고 있는 거는 요거 거치용으로, 어탐기 이거 그냥 거치용으로 지금 요거 잘 쓰고 있어요. 그래서 뭐 레일봉을, 그리고 이쪽은 또 레일봉 이쪽에 또 설치를 했는데 지금 이거 제거했거든요. 여기 내려보면은 지금 이쪽으로도 봉이 이렇게 있었는데, 어, 이거 제가 지금 그라인더로 다 잘라놨습니다. 이게, 이게 뗐다 붙였다 하기가 굉장히 불편해요. 한번 고정해 놓으면 지금 이거 여기 이렇게 지금 여기도 그대로 있고, 이것도 그냥 아직 걸리는 게 없어서 쓰-, 그냥 놔뒀는데, 일단 이쪽에 바구니를 누르면 이게 레일봉이 있으면 또 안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게 레일봉 설치하실 분들은 좀 신중히 생각해 가지고 이중으로 수고가 되지 않게 생각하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딱 정해진 게 없다 보니까 어느, 어디서 어디까지 설치해야 될지도 모르겠더라고요. 일단 여기 노가 있으니까 노 중간에 노, 노를 저어야 되니까 또 중간은 또 띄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얼마큼 띄우고 얼마큼 설치해야 될지 이렇게 표준화 된 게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길이 재가지고 제가 이거 이렇게 붙였는데 딱 이렇게 정해진 게 없어서 그게 조금 불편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굳이 저쪽 이게 뭐 부속 하나도 이게 지금 거의 아마 이만 팔천 원인가 저쪽에도 설치하려고 제가 사다 놓고 지금 다 보류 중에 있습니다. 이게 일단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은 이 부분을 좀 생각한 다음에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왜 했냐면은 이게 조금 이동이, 이게 부착을 이게 이동이 쉽잖아요. 이게 고정해 놓으면 이런 식으로 뗐다 붙였다 하기가 힘드니까 레일봉을 설치하면 내 자유자재로 낚싯대 거치대라든지 이렇게, 응? 위치를 변경할 수 있어 가지고 좋아서 이거를 설치하려고 했는데 크게 사용은 안 한다는 점, 요 점 한번 생각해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도 선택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일단은 보트 모습은 이 정도고요. 다음은 제가 조금 이제는 여러분들이 조금 뭐 사고라고 해야 되나? 뭐 사고는 아닌데 좀 주의해야 할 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일단 제가 작년 여름부터 이게 보트를 구매해서 낚시를 뭐 많이는 안 다녔지만 시작한 것 같은데요. 일단 첫 번째, 제가 이제는 연습 나갔을 때 일단은 거기서 이제 갯바위 쪽으로 이제 보트가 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갯바위가 이제는 날카롭다는 얘기는 들어 가지고 갑자기 이제 좀 낚시를 하다가 갯바위로 갑자기 붙길래 너무 마음이 급한 나머지 제가 맨발로 이제 갯바위를 밀었어요. 일단은 일단 보트가 닿으면 이제 좀 찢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살짝 이제는 살짝 밀었는데 발이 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보트가 갯바위에 붙지 않게 그 점을 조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생각 외로 날카롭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제가 또 이제 경험 조금 실수했던 거, 요, 요 앞딩기 있잖아요. 앞딩기가 빠져가지고 분실됐습니다. 제가 이제 전에는 제가 이거 가로 요거 만들기 전이죠. 요게 왜 이유를 보니까 여기 지금 이게 고정한 거 있잖아요. 옆으로 이렇게 이게, 이게 지금, 지금은 제가 이제는 이거 탄력 이거 이걸로 제가 했어요. 요 안에 스프링이 들어 있는데 이 스프링이 이제 바닷물에 의해 가지고 다 삭았더라고요. 그래 가지고 이것을 고정하는 게 탄력이 아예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보트 런칭하고 이거 이제는 앞딩기를 올리려고 보니까 이게 쑥 빠져 가지고 없어졌어요. 그래 가지고 이거 지금 이거 다시 재구매는 십만 원 들었습니다. 이게 십만 원 해가지고 다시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 좀 주의 좀 해주시고, 그리고 또 하나, 어, 요거 요 게루줄이라고 그러죠?
전에는 게류줄을 제가 여기 앞에다 묶었거든요. 여기 앞쪽에, 여기 앞쪽에 묶었는데 지금 뒤쪽으로 옮겼어요. 지금 왜 그러냐면, 어, 다른 분, 다른 분 제가 뭐 제가 영상으로 봤나? 다른 분 보니까 이게, 이게 지금 게류줄이 이 밑으로 들어가 가지고 저기 선액이 저 스쿨에 말려 가지고 감긴 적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도, 저는 감기지는 않았지만, 어, 요만큼 이 정도, 이 정도 이게 물에 들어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왜냐면 앞, 앞쪽에, 여기 앞쪽에 무, 이게 묶으니까 달릴 때 이게 물살에 가지고 이게 이거를 살살 이게 좀 짜, 이게 당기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저도 한 요 정도 이제 당겼을 때 이제 제가 확인해 가지고, 물론 뭐 지금 들어가진 않았는데 요 부분, 요 앞쪽보다 저는 그래서 그냥 여기 뒤쪽에 그냥 여기, 여기다가 그냥 고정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뭐 요 정도 조금 주의, 뭐 저는 뭐 큰 경험이 아직 초보자라 아직 큰 경험을 겪진 않았는데 일단 요 정도 조금 주의해 주시고, 그리고 엔진이 한번 저, 어, 새 엔진인데 제가 사고 얼마 사용 안 하고 한번 엔진이 멈춘 적이 있어요. 갑자기 시동이 안 걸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갑자기 이제 당황해 가지고 어떻게 할지를 모르고, 이제 배는 이제는 바다는 조류가 있어서 떠내려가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는 그래서 이제 제가 이게 노를 이제 일단은 이거 분리를 못 하겠더라고요. 이게 노를 항상 제가 이게 지금 떼어놓지 않는데 비상시에는 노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노를 이용해서 저기 어장 부표 있죠. 어장 부표에다가 이제 묶어서 잠깐 조금 이제 생각한 시간을 가졌죠. 엔진도 한번 몇 번 한번 다시 켜보고 그러다가 한 조금 한 오 분 정도 지났나 했더니 다시 시동이 걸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후에 가끔 이렇게 시동 꺼짐 현상이 있어서 한번 여기 에이에스를 보냈는데 뭐 이상이 없다 해가지고 다시 왔어요. 일단은 그런데 일단 뭐 그 에이에스 보내고 나서 또 이제 꺼짐 현상은 없어요. 그냥 없기를 좀 바라야겠죠. 그리고 또 주, 이제 뭐 주의할 점은 뭐 이 정도 제가 사용해보고 뭐 큰 거는 뭐 아직 없어요. 근데 이제 제가 또 사용해보고 좋았던 점, 좋았던 점 하나 좀 알려드리면, 제가 조금 설치해보고 그냥 만족했던 거 한번 여러분들한테 한번 알려드릴게요. 이게 뭐냐면은 이게 그냥 나무예요, 나무. 나무인데 이게 슬로프가 경사가 있잖아요. 경사가 있으니까 제가 이게 이제 고정목으로 제가 하나 이렇게 조금 끈을 이렇게 묶어 놨죠. 잊어버리지 않게 사용하고, 어, 고정목도 사용하고, 요 끝에 보시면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제는 못 빼는 그 망치 뒤 장도리 그 뒤 못 빼는 모양으로 이렇게 홈이 파져 있죠. 이게 뭐냐면은 일단 제가 뒷딩기 올릴 때 이제는 손을 담그야 되잖아요. 물에 담그고 이제 바퀴를 이제 누르면서 이제 빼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물에 안 담그고 요렇게 지금 제가 여기, 여기 보시면 볼트를 하나 박았어요. 이제는 이제는 스테인레스가 이게 일단 이게 스테인레스라 일반 길이 갖고는 안 뚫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스테인레스 뚫는 길이가 따로 있어요. 여기서 구멍을 살짝 뚫은 다음에 저기 이게 피스를 하나 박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요거를 이용해서 위에서 이렇게 이게 누르면 이게 딱 이제 스프링으로 됐으니까 딱 눌려지잖아요. 누르면서 이게 위로 고정 해놓고 뜨면은 여기 고리 보이시려나? 고리가 있죠. 이걸 해서 바퀴를 이렇게 싹 들어 올려서 저는 음, 물, 손에 물을 안 대고 저는 바퀴 뒷팅기를 올린다는 점, 이거 좀 굉장히 제가 편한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해 봅니다. 다른, 다른 건 뭐 또 좋은 게 다른 부분은 뭐 크게 뭐 없는 것 같은데요. 일단은 제가 또 사용해 보고 좋은 점 있으면 또 소개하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간략하게 이 정도로 보트 중간 보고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봤습니다. 잠깐 한 가지 빼먹은 게 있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뒷팅기 이렇게 직각으로 이렇게 올렸었는데요. 사 점 구 마력은 안 걸렸는데 십오 마력은 이 모서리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찍혔어요. 여기 모서리에 닿더라고요. 그래 가지고 요 한 칸 밑으로, 어? 요 밑으로 이렇게 하니까 안 걸리더라고요. 이 점 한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거 한번 이렇게 올린 길에 한번 뒷팅기 올리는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바로 여기 볼트에 이게 끼, 끼고 누른 다음에 이게 들은 상태에서 붕 뜨거든요. 그럼 여기서 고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바로 이렇게 올리고, 올리고 있습니다. 이게 손에 물 안 묻히니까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